언니 화분을 만들어 주려고요. 어, 화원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이렇게 한 판에 천일홍이랑 메리골드가 육천 원씩 팔더라고요. 삼, 오, 십오. 아니구나. 삼, 사, 십이. 열두 개씩. 그러면 하나에 오백 원꼴로 해서요. 요거 천일홍도 화단 맨 앞줄에다가 지금 심으면 늦게까지 피어 있습니다. 계속 피고. 그래서 천일홍하고 메리골드. 그 다음에 갔더니 은수기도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은수기도 좀 잘라서 조금 서운했는데 요것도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하나에 이천 원씩인데 아, 진짜 싼 것 같아. 이만큼 키우는데 정성이 어디야. 그 다음에 요것도 베로니카. 분명히 옛날에 요 색깔 심은 것 같은데 못 살았어요. 그래서 분홍만 있어가지고 이쪽 옆으로도 심을 거예요. 요거 사피니아 요 핑크가 없는 것 같아서요. 핑크도 하나 사오고 사왔습니다. 와, 낮에 해가 엄청 뜨거워가지고요. 도저히 나올 수가 없고 지금 해가 이제 저 산으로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요. 애들이 목말라 가지고 엄청 말라 있는 것 같아서 물을 한번 줬습니다. 보시면은 아유, 수국이 아주 시원해 보이네. 여기 아래 제가 화단 맨 앞줄에 이렇게 한해살이로 리빙스턴 데이지를 이렇게 심어놨고 이쪽 봄에부터 지금까지 비올라 쭉 심은 건데요. 저쪽 또 여기 자, 리빙스턴 데이지는 완전히 이제 갈아야 될 것 같고요. 저기까지. 아, 비올라가 더위에 좀 약해요. 추위에는 강한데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갈아야 될 것 같아. 화분 거는 뭐 당연히 갈아야 되고요. 여기 땅에 있는 애들은 조금 괜찮은 듯 해요. 근데 특히 단색으로 돼 있는 애는 조금 난데요. 요쪽에는 삼색으로 거의 돼 있거든요. 이색, 삼색. 여기는 확실히 더위에 엄청 약해요. 그래서 애들이 시들시들해서요. 갈아주겠습니다. 축구공 왜 이렇게 공이 많은 거야? <laughs> 농구공부터 해가지고. 아, 시원해 보인다.
비올라와 리빙스턴 데이지를 다 캐내고 나서는요, 색깔도 여기에 맞는지 또 숫자도 적합하게 들어가는지 좀 보려고 모종 화분채 이렇게 배치를 했다가 괜찮은 것 같아서 심고 있습니다. 이곡 수국 쪽에는 노란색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노란색의 메리골드를 심기 시작했어요. 와, 근데 하다가 보니까요, 땅을 팠는데 지렁이가 나오는 거예요. 지렁이가 원래 있으면은 흙이 건강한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제 이렇게 하고 다음에 천일홍을 심는데 또 그쪽도 또 나오는 거예요. 지렁이가 파낼 때마다 나옵니다. 와, 지렁이가 엄청 많네. <laughs> 와, 지렁이가 엄청나. 와, 지, 엄청 많네.
지렁이 흙이 제일 좋다면서.
그러니까. 와, 지...
뭔데 해바라기 왜 이렇게 잘 자라 우리 건?
네.
걔네 건 저렇게 안 자라던데.
나, 엄마도 화분 거는 그래.
삼이 엄마 얼굴 약간 나왔어. 광대뼈.
얘도 좀 찍어봐.
재빨리 도망가는 지렁이씨. 불 들어왔다.
아, 벌써? 아,
내일 아침에 찍어요.
됐어, 그만해. 은사초는 밖에서 좀 더 보이게 약간 위쪽을 향해 심었습니다. 아, 반짝반짝 예쁘네요.
언니가 분갈이 좀 해달라고 가져온 화분 속에 상토가 좀 있길래요. 상토하고 부숙토, 즉 거름을 섞어서요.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의 펄라이트는 좀 맨 흙보다는 이렇게 있을 때 살짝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위에다가 상토와 어, 부숙토를 같이 섞은 흙을 얹어 주었습니다.
흙을 그렇게 많이 붓는 이유가 뭐예요?
어두워져서 이제 더 이상 하기는 힘드네요. 그래서 필요한 거 다 심고요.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물을 충분히 흠뻑 주고 있습니다. 아, 땀 뻘뻘 흘리고 빨리 끝내느라고요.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이렇게 물을 줄 때는요. 어, 애들도 시원하지만은 저도 아주 시원하고 상쾌합니다. 지금까지 피로가 싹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어제 저녁에 심은 곳. 이게 많이 클 거예요, 이제. 음. 일일초도 저쪽으로 옮겼는데 여기로 옮겼습니다. 하나는 어디 심을 데가 없어서 일단 여기다가 하나 했는데 일일초가 그래도 부피가 옆으로 커져서 이렇게 좀 해야 됩니다.